아빠 손 잡아. 응. 가자. 여보, 내가 하루 안을까?
아빠 이거 진짜랑 가짜야?
이거 진짜 꽃이야.
만져봐.
응, 진짜야.
만져봐. 진짜 꽃 느낌인데?
진짜야, 근데 이거야.
근데 왜 이렇게 뻑뻑해?
가짜 같아?
아, 가짜 같아.
응, 근데 진짜야. 그러게 먹을 것도 파나 봐. 자조심.
드론, 카메라죠, 카메라. 여러분 자리돔 잡는 거 카메라 다 나와요. 자, 첫 번째 2학년 먼저 하겠습니다. 좋아요. 아싸, 아싸. 우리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시작해볼까요? 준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시작하시면 돼요. 준비, 시작, 잠시!
썰어 주시면 안 돼요?
새꽃이에요. 새꽃이.
네, 새꼬시로. 너희들은 못 먹겠다.
먹으실 건데?
뼈 있는 거야. 뼈까지 씹어 먹는 거야.
우와, 저 이따가 저 카약도 탈까? 뒤에? 하루에 뒤에 봐봐, 카약. 저 카약 탈까? 배 타고 싶어? 배 안 타? 어? 여기서 뭐 먹을까? 엄마 아빠는 여기서 뭐 먹을 거야. 자리 있어요? 그냥 앉으면 돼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좀 앉아도 돼요? 자, 하루야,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카드 결제.
와, 맛있겠다. 하루야, 두 손으로, 두 손으로. 감사합니다.
얼굴이.
돌고래 할 거야?
어.
어.
꽃대.
꽃게 할 거야?
어.
어, 이름은?
이거?
어떤 거? 딸기?
딸기?
됐다.
됐다.
어우, 예뻐. 하나, 웃어봐. 하나, 둘, 셋.
고양이?
까다.
갔어?
어.
또 찾으러 가볼까?
꾸꾸.
오, 꽁이다.
꾸꾸.
꽁, 꽁, 꽁.
꾸꾸.
꽁.
꾸꾸, 얼마에?
꽁, 꽁.
응? 이거.
저기 모래놀이. 여기.
탑이야?
그러게, 그거 뭐지? 이루야, 그거 조심해야 돼, 살살. 하루야, 이거 고양이 똥이야, 이거. 아, 이거 아빠 줘, 아빠 줘. 아, 지지, 지지, 지지.
어떻게 알아?
어? 아, 이 고양이 똥이야, 이거. 어? 아니야, 아니야, 나올 거야, 더워서. 야, 기가 막히네, 고기. 하루 맛있어? 어? 뭐 잡았어? 아이고!
엄마. 아빠 있잖아, 엄마.
학고.
가끔 엄마한테 엄마.
나!
아빠, 아빠, 아빠 태요.
야!
아빠, 아빠 태요.
하루야, 하루야.
아지. 아빠 뭐 있어? 이게 왜 이렇게 좋아해?
회전 좀 약하게.